2022년 7월 12일 결국 그녀는 광고 갑질 논란이 일어난 지 8일 만에 사과문을 올렸다고 한다. 본인 인스타그램에 올린 자필 사과문은 먼저 이렇게 늦게 말을 꺼내게 되어 죄송하다. 최근에 미성숙했던 모습을 보며 실망하셨을 분들께 죄송하다. 변명의 여지 없이 해당 관계자분들께 피해를 끼치고 실망을 안겨드려 진심으로 죄송하다. 라고 하면서 지금의 다짐을 잊지 않고 앞으로 겸손한 태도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라고 전했다고 한다. 현재 댓글 반응은 이렇다고 한다. 누구나 한 번은 실수할 수 있어요. 노제님 항상 응원할게요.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 더 좋은 모습 응원할게요. 이쁘면 다야? 처음부터 쭉 봐왔던 팬인데 이번에 논란 때문에 놀랐었는데 그래도 반성을 하셨으면 됐습니다. 본업에 충실하시길 바랍니다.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다. 이분덕질.